저격로한테 제대로 당한 것 같은데? 저 지나갔다. 와, 무빙!
와, 이걸 피.
와, 야, 무빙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진짜로.
야, 이걸 피해?
그래서 와, 대박!
와, 대박. 봤어?
뭐? <laughs> 와, 진짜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쟤는 타겟팅이 많은데 나는 non target 두 개잖아요. Q를 던지잖아요. 가는 거 맞춰주고 오는 것도 막 이렇게 맞춰야 되잖아요.
또 오는 것도 맞춰야 되잖아.
막 이렇게.
맞아. 움직이면서.
네, 그렇죠. 이거 얼마나 빡쳐.
매혹도 맞춰야 되고.
네, 막 이거 Q 뒤에 맞추려고 별지랄을 해야 돼요.
아리 잘해? 걔 너는?
아리 졸라 잘하죠.
<laughs> 못하는 챔프가 없네?
저 아리 그냥 꼬리 개수에 그 털 개수 알아요.
그냥 이제.
저는.
자, 여러분 좀 이따 아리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이따 아리 한번 보여줘.
저는 아리 털 개수도 알아요.
아리 한번 보여줘 그러면은.
너무 많이 해서.
그냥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리 얼마나 잘하는지. 채영이 아이.
저 자동 공격 쓰나요? 한번 봐야겠네. 써요, 써요. 네, 몰라요, 잘.
나 이거 룬, 이거 여러분 좀 이따 인터페이스 다 따라하겠습니다.
아, 근데 카사딘이 좀 더러워요, 캐릭이. AD를 안 하면은 확실히 바를 수가 없어.
어, 끔찍해. AP.
그러니까 막 텔 같은 거 드니까.
가사지. 저 Q로 계속 그거 하면서 파밍하잖아.
네. 아, 정말 그거 진짜 화딱지. 깨마다 화날 때가 이제 저게 카사딘 있을 때, 저게 아이번 있을 때, 아이번 카사딘이다.
아, 아이번.
깨마죠. 깨마죠. 저는 아이번 있었잖아요. 그냥 급한 미래가 안 보여요.
근데 아이번이 내가 듣기로는 그거던데.
내 앞은 어두워.
중국 팀에서는 아이번을 많이 쓰는데 한국 팀에서 안 쓴다고 하더라고.
한국에서요? 안 쓴다고.
한국에서는 프로 팀에서 안 쓰잖아 아이번을 거의.
이건 그냥 아무래도 거기 각 리그마다 약간 그게 중국에서 좀 써요.
중국에서 많이 써? 아이번?
북미에서도 되게 많이 쓰잖아요.
아이번을
북미에서 아마 제가 그 1tier로 알고 있거든요. 모든 정글보다 제일 좋은 게, 뭐야. 아!
왜?
하, CS 안 먹었어요.
아니 놓칠 수 있지.
어디 가셨지 근데?
얘 어딨어?
아, 벌써 지리셨구나.
<laughs>
아,
아, 맞다.
지금 팬티
벌써 지렸대, 씨.
<laughs> 아, 존나 웃긴데?
지금 이거 옷 갈아입고 오신 것 같은데 손도 좀 닦으시고. 그냥 Q거리를 안 주면서 제가 쟤를 때리는 그림 나오는 게 전 좋죠. 얘가 이제 막 카사딘이 스킬로 미니언 먹을 때가 이제 가장 손해.
제일 안 좋아.
아, 나한테 안 쏘고.
네, 그냥 Q거리만큼 안 주면 돼요. 어차피 이 미니언 먹으려면은 나한테 Q 쓰면 와야 되잖아요. 그냥 때리면 돼요. 이거 미니언이랑 그냥 같이 때리면은 이렇게 한번 때려주고
이득.
야, 딜교 개이득이고.
이렇게 끝났어요, 라인전.
야, 제일 자신 있는 챔프가 신드라야?
그냥 자신이 많이 있는 편이긴 해요.
야.
아, 평타 안 나왔네. 정글. 아, 죽은 건데.
진짜 잘한다.
아.
<laughs> 형. 진짜 잘한다. 여러분 여기가 부캐 양악이 아니고요. 여러분 챌린저 1000포인트 게임입니다. 여러분 그걸 좀 알아주세요. 여러분 챌린저 1000포인트 게임입니다.
이거 그냥 라인 땡겨오면 끝났어요, 이분은. 테러 오면은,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집을 가거나 아니면은 라인 관리 좀 잘해야 돼요.
카직스 굴르고 정글 굴러오거나.
이거 하면 여기서
완전 쫄아죠. 지금 Q로만 파밍하네.
아, 6렙 전에 죽여놔야 돼. 저 친구 존나 쓰레기야. AP 상대로 진짜 존나 짜증나.
형도 힘들어? 형 르블랑 할 때?
아, AP 상대로 좋아 저게.
아 카사딘.
이제 밀면서 키가 보면 돼요. 천천히. 이제 집 가실려 하네.
이제 부르고
이제 저도 같이 집 가주면 됩니다.
아 이럴 땐 집을 가는 거야. 라인 안 밀고 그냥.
어차피 카사딘은 쌉쓰레기라 와도 못 밀어요. 텔로 와도.
<laughs> 이거 아니죠. 6렙 전에는 진짜 한번 죽여놔야 돼.
오, 야 이런 걸 배워야 돼. 근데 이런 판단은 솔직히 어디서 배울 게 없잖아.
물어봐 얘한테.
아니 근데 이런 거 맨날 물어볼 수 없잖아. 랭크하다가 나도 뭔가
텔 한번 체크해주세요.
<laughs>
830.
아 체크해주고 오케이.
네.
아, 근데 신드라는 진짜 잘해 얘가.
도파 카사딘이어도 저래 됐을까? 도파 좀 보고 싶다. 저도 보고 싶긴 한데 카사딘 잘하잖아 근데 걔는.
도파님이 빨리 가서 Q 돌리라 해주세요. 그럼.
<laughs> 자신이 진짜 넘쳐.
아니 근데 얘는 도파를 좀 많이 이겨서.
딜교를 진짜 잘한다.
뭐야?
죽으셨네요.
<laughs>
어우, 이 친구.
뭐야 저건? 뭐야 방금 쟤?
와, 그 킬가 보는 거 지리고요.
아, 페이커 선수님 잡아 좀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아, 힘드네. 죄송해요, 여러분. 아, 때려, 때려. 그렇지.
뭐야 이건 또? 잡았잖아.
아하!
별풍선 쏴주세요. 이거 흔하지 않아.
아, 진짜. 아, 형 두 판 다 미드 차이가 그냥 싹 그냥 지리는구먼 이거.
끝났어, 끝났어. 아, 밀어야겠다.
와, 달라 달라.
와, 이거 진짜 달라.
아니, 그러니까 저는 말 잡는 정글러가 좋아요. 그러니까 핑 찍으면
밀어주고 커버해주고 그런 거.
그냥 정글 먹다가 핑을 찍어?
아, 커버라고.
루카에 핑을 찍네. 바로 달려갈게요.
아,
보거나 한 대 쳐도 한 대 쳐서 먹을 핀데. 그래서 오는
근데 나는 핑을 찍으면 안 와, 정글러가.
아니 근데 그게 있어. 아이디가 다르잖아.
어?
아이디가 다르잖아.
아, 이게 아이디 부스인가?
그건 저도 안 가요. <laughs> 저라도 안 가요.
<laughs> 아, 네가 정글 하는데도?
<laughs> 네, 저도 안 가요.
그래서 나는 어느 순간부터 핑을 찍기가 조심스러워서 핑은 안 찍어. 그래서
그래서 팀에 루키나 크라운이나 페이커나 있을 때 정글러잖아. 그 미드 주변에만 있으면 이겨.
미드만 와.
그러니까 미드 주변에 와드 박아주고 커버 가지고 해주면
아, 이거 또 죽으셨네요. 노플 노플.
너 죽은 거야?
좀만 더 나오면
이거 Q 쓰러 오기만 해도 죽어요.
죽었어.
죽었어?
와, 게임 끝났네 그냥.
이게 약간 팁이 있는데 QE를 좀 자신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궁을 쓰면은 궁을 존나 쓰면 공이 존나게 내려와요.
R E.
빡빡빡빡 하면서 또 이를 팍 쓰면잖아요.
Q02.
진짜 병신이 아니면 다 맞아요. <laughs> 진짜로. 진짜로.
<laughs> 야,
뭐야.
저경로한테 제대로 당한 것 같은데? 저 지나갔다. 와, 무빙!
와, 이걸 피해? 야, 이걸 피해?
와, 야, 무빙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진짜로. 플리스 와, 대박!
와, 대박. <laughs>
봤어? 뭐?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건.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대박.
야, 이거는 씨.
여기는 대박이다. 형도 이 정도인지 몰랐지.
아니 근데 실제로 본 건 처음이지. 야, 이렇게 본 거는.
아,
그냥 막 깔끔히 이겼네요. 아이고 좋아요.
솔직히 다 당황한 것 같은데 아까 궁 썼을 때 얼굴에 좀 식은땀 살짝 나던데.
저 표정이 보이거든요.
<laughs> 아, 식은땀 살짝 나던데.
아, 저 죽었으면 상호 형 탓하려 했는데 다행이네. 형 고마워요. 이런 기회를 만들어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나온 거예요.
그럼. 와, 진짜 여러분 챌린저 1000점 큐예요, 여러분.
아, 저거 그만하셔야 되는데. 너무 불쌍하신데?
야, 너한테 꿀이잖아 지금.
오늘 다이아이 가시겠어요, 저.
<laughs> 팀으로 만나려고 하나 보지.
안 그래도 맵 되셨네요.
어?
약간 죽었어. 어차피 잡았어.
노플 노플.
못 죽일 것 같은데? 근데 왜 궁을 왜 안 써, 쟤?
썼잖아 맨 처음에.
그러니까 없어요.
아, 그럼 느려?
써서 들어왔어요.
아비.
궁 그다음 느려?
근데 1레벨 좀 느려요.
뭐 1레벨이잖아.
아, 형도 알아 그런 거?
1레벨 빠르면 형, 예?
형 왜 어떻게 알아?
야, 야, 씨.
나 몰라. 나 진짜 몰라요.
야, 나도 얘만큼은 안 되는데 나도 미드야.
아, 오케이, 오케이 형. 근데 형 카밀 잘하더라 형은. 형 근데 아, 왜?
내가 카멜 이겼어.
카밀, 만시간 카밀한테 참교육 당해가지고.
형 카밀 잘하더라고요. 여러분 만시형 카밀 잘하더라고요.
아, 일단 끝났네요. 아니야, 뭐 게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정글러 보이면 바로 쫓아가서 죽여버리면 돼요. 이제 지금은
지금 5kill 나는데
근데 나는 내가 듣기로는 이게 투도란 이후에 그 양피지 가면은 모렐로 가면 좀 효율이 별로라고 했는데 그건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런 것도 있어요?
누가?
어?
누가?
전 몰라요.
시청자들이.
아니, 그런 거 없어.
아, 그래?
제가 가면 맞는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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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템을 창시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냥.
근데 왜 신발이 더 좋아?
선신발, 그러니까 신드라는 특히 좋아.
일단 저도 그냥 저도 왜 가지고 <laughs> 근데 저 빠른 거 좋아해요. 저는 빠른 AT를 좋아해요.
아, 이속 빠른 게.
AT를 좋아해서 이런 거 가요. 저는 신속의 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빠르게.
근데 신속이 다 아니 그게 없잖아 캐릭터가.
탈리아 가고 블루 먹으면 돼요.
아, 어.
이거 나대면 안 돼요.
지금 이 친구가 정말 제 말을 잘 따라줘서 지금 게임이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정글?
네, 저는 마음에 드네. 우리 정글라렌.
도파가 이 투도랑 가면 첫 코어템 돈 늦게 나온다고 가지 말랬대요.
킬 잘 먹었잖아.
어?
킬 잘 먹었잖아.
일단 도파 형님이 저한테 안 돼서.
아유. <laughs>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예? 아 이거 뻔한 건데.
그럼 솔직히 할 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그래 경희대 말. 아 됐다 됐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잡대 나온 말 들을래? 아니 너무 너무하다.
<laughs>
일단 경희대 말 들을래? 서울대 말 들을래? 뭔지 알죠? 뭔 느낌 딱. 경희대와 서울대의 그 미묘한 차이.
야, 진짜 지린다, 지려.
아유 도파 형님이 경희대 정도는 되시죠?
아 근데 오늘 그래도 여기 좀 도파팬 많잖아.
아니, 맞는데 근데 루키는 인정을 하더라고, 사람들이.
어쩔 수가 없지.
도파 형님이 저 칭찬해 주셔서 이거 미드 밀었다, 미드 밀었다. 옆에
도파도 여러분 루키를 진짜 보고 라인전을 실제로 배웠답니다.
뭐야 6킬인데 이거? 뭐야 이게 안 맞아?
왜 안 맞아?
와 이건 그냥 천운. 이거 이분 로또 샀어야 됐다 진짜로.
<laughs>
스턴 맞으면 죽으시는데?
야,
이거 쭉 플래시 있거든요 이분.
아 죽었다.
와, 와, 진짜 야,
오! 야 씨.
야, 씨, 야, 야, 씨,
아 씨.
아 나도 죽어.
야, 씨, 와,
죽여 죽여 죽여. 죽었어. 뭐 이거 하면 돼, 깨면 돼.
와.
와, 뭐지?
야 이건 진짜 씨.
야, 진짜 뭐지?
오케이.
야, 씨, 야, 진짜 미쳤다, 여러분.
카하. 기분 좋아요.
달라 달라.
이런 기분 좋아. 정말 별풍선 쏴주세요. 한 개도 괜찮아.
와.
어? 이런 거 흔치 않잖아. 아 여기 약간
야, 그래도 13,000명 넘게 보고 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끝났네. 검 써주고 그렇지. 아 근데 긴네.
강꾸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단꿀이 형, 왜 맛있게 우는데요?
호호! 형 빨리.
우리 회장님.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울지 마. 왜 울라 그래?
아니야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아, 형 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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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주먹을 불끈 쥐던데 형.
아니야 아니야.
걔 안 보이나서 주먹 불끈 쥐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 고맙습니다.
바츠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바츠 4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좀 이따 밥 맛있는 거 사줘.
아, 형 진짜 내가 형 장난 아니야.
<laughs>
와, 진짜 잘하네.
와 회장님, 우리 회장님이야. 인사해.
아니 안녕하세요. 뭐 당군이님.
<laughs> 단꿀이.
단꿀이 단꿀이.
단꿀이 단꿀이. 아 꿀이 많으시구나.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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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예, 카사딘 가는 거 조심하시고 그냥 짜져 있으세요 여러분.
지금 화면 보니까 챌린저 마스터 브론즈 이렇게 있다는데?
아 근데 와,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왜?
너무 잘해.
와, 근데 그건 진짜 인정.
그걸 보여주잖아. 얘가 말을 하면서 보여주잖아.
아, 그러니까 이 보통 말하고 형 말하는 대로 안 되면 존나 부끄러운데 다 되니까 뭔가.
그치. 그러니까 허세인데 얘는 허세가 아니잖아.
아, 진짜 아깝다 여러분. 진짜 페이커 브라질 안 가고 한번 만났으면 진짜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이건 숨어있죠. 이런 거. 오.
와.
와.
여기 숨어있으면 알아서 기어올 거예요, 애들이. 저기 낙한 같은 애들. 숨어있어 봅시다.
그냥 오픈 같은데 얘네 보니까.
멘탈 나간 것 같은데 상대 아예?
쌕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알고 있네.
뭐야?
뭐지?
아는데?
야, 고수인데 이거 약간 생각이 많은 분은 아니세요. 한번 확인해요. 비참한 쓰레기분. 아이디가 좀 과격하시네. 나왔다. 아, 피했네.
오, 저것도 좋아 되게.
뭐야 저거? 저 처음 봐요 저거.
저거 라칸 처음 봐?
네.
라칸 좀 봐?
아, 너 게임 안 했구나.
제가 이번 휴가 나가 놀다가 상호님 방송 나온다길래 열심히 해가지고 100점 떨고 왔잖아요.
아, 진짜 나온다 해서 점수 좀 한 거야? 게임 한 거야?
그쵸. 제가 형 이렇게 생각해요, 형.
아, 대박이다.
그쵸.
와, 내가 뭐라고 감동인데요, 여러분?
야, 너한테 또 오겠는데 클레드 보니까?
어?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따란 따란 하면서 온다 이제 내가 봤을 때.
예, 이런 거 먹게 해주면 안 돼요. 기분 나쁘잖아. 왜 먹어 이런 거. 집이나 가라, 집이나. 너 미드 밀면 끝날 것 같은데요? 여기 한번 돌려주고. 이런 거 시야 먹을 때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좋아.
아, 이거 그것 때문에.
와.
와, 그냥.
이거 공수 때까지 기다려주면 되잖아. 아, 뭐야. 아!
아.
아유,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일부러 무빙 강제.
일부러야? 아,
아, 일부러.
무빙 강제.
아, 카르마 W 못 끼게 하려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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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얘도 억시로 먹어야죠.
아, 아, 오케이.
억시로 먹어야 사람이 좀.
와. 야, 씨. 0kill 13kill이야, 씨.
야, 0대 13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이게 챌린저 1000점 큐라는 게 진짜 여러분 대박인 거예요.
아, 그리고 네가 아이템도 알려줘. 이제 그
아이템이요?
그래, 아이템 알려줘.
뭐냐.
모렐로 다음에, 나 모렐로 다음에 가면 하는 거야.
일단. 아, 진짜 근데 제가 진짜 아이템이 진짜 맨날 달라요.
아, 그 느낌.
진짜 기분.
아, 그냥 기분 따라?
그날? 빨라지고 싶다. 그러면 루덴이 가요.
아, 빨라지고 싶으면?
좀 더 세지고 싶다. 그러면 가면을 가요.
아, 가면이 더 세죠?
세 가면이.
예, 예.
아.
이제 가끔 좀 이제, 아, 빨라지고 싶은데 세지고도 싶네? 그럼 둘 다 가요. <laughs> 네, 네, 둘 다 나오는 네, 말대로 맘대로.
아, 둘 다 돌리고? 자기 맘대로? 아, 고정이 아니구나. 항상 유동적으로 하는구나.
근데 아, 그냥 장난이고 저기 막 미드가 마반템을 하나 더 올려놨으면 가면부터 가는 게 맞긴 해요. 그래야 이제 딜이 좀 더 박히죠.
딜.
여기 이런
상어가 지금 탈론 말고는 다 한 골드급이야.
야, 그래. 내가 봐도.
왜 7천 그거 하시잖아.
네가 알려줘야 돼 그래서.
쓰레쉬인가?
아시스 이제 미드를 한대 자기가.
쓰레쉬, 이제 나 미드 하게 이제.
빡 해주면
아, 그냥 깔끔하다잉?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나였으면 바로 점화 박았는데. 아, 진짜로. 아, 진짜 박았어 나는.
<laughs> 아, 선점어야 그냥?
선점, 난 무조건 선점화야.
이거 키워 CS 안 먹는 거 봤어요? 나를 인정했다는 거야. 리스펙.
아, 제가?
소리 리스펙 했다는 거예요.
아.
오케이? 맞춰주고.
저야.
묶였다, 묶였다. 잡아주고요. 아, 뭐야. 아, 좀 그래 저런 거.
밀어주면
근데 나 지금 형 이제 천정 간다고 안 깝싸야겠다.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천정 간다고 깝싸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천점인데 야, 내가 천점 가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네.
<laughs> 야, 이거 이 플레이가 천점이라고?
죄송합니다. 안 깝싸겠습니다, 여러분. 루키 보고 깨달았습니다.
와, 잘해 잘해.
와, 진짜 잘한다.
잘해야죠 당연히.
제가 여러분 진짜로 초대석 왔을 때 빈말 잘 안 하고 거품이라고 많이 말하는데 얘는 진짜 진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로. 저 진짜 빈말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진짜 잘해.
자, 보여줄게요. 해가지고 아, 뭐야, 안 보여줬어. 아.
뭘 보여준다는지 일단 모르겠고
네가 한번.
<laughs> 아, 약간 아는 사람만 보이는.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고.
와.
와, 데미지 봐, 데미지 봐.
한번 빠져줍니다. 하나 친구가 저 잡으려고.
과연 누가 1death일까? 1death 했다 이미.
아, 뭐야, 버그.
버그.
네.
왜?
저 Q 했는데 Q 데미지가 안 들어갈 때가 있어.
제 뭔가 이상하면 버그예요. 그냥 제가 보면 버그예요.
야, 근데 나 신드라 할 때 그런 게 많더라고. 어떨 때는 QE를 했을 때 구체가 바로 앞에 있어서 그 구체를 W로 집어서 데미지를 넣는데 어떨 때는 너무 밀려나더라고.
아, 너무 멀어서 W가 안 된다고?
맞아요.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
그럴 때 있지, 그럴 때 있지. 맞지?
어.
내 무슨 말인지 알지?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네, 진짜.
그래서 뭔가 못 잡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더라고.
이 형 계신가 궁이? 저 이런 거 낚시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있을 것 같은데?
암살자처럼. 제가 상황 보고 배웠어요, 이런 거.
여러분 이거 녹화해가지고 요 부분만 편집하겠습니다. 상호 형 보고 배웠어요.
저런 건 배우면 안 되는데.
없다.
와, 와, 달라, 진짜 다르다.
달라 달라.
야, 근데 다르다, 다르다.
달라 달라.
아, 이게
야, 다르다, 그냥 다르다. 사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근데 아니, KT 있을 때는 이렇게 안 잘했잖아.
저 스크림 때는 이 정도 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KT 때는 진짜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보면.
이게 약간 제가 그때 대회를 약간 긴장을 좀 했어요.
아, 어렸어가지고.
아니요?
그 몇 살이었어? KT 때 19살 아니야?
18살이었죠? 그러니까 딱 데뷔했을 때는 정확히.
고2?
그쵸. 이제 고2 때 이제 남들 공부할 때 저는 열심히 게임했죠.
아,
이제 좀 긴장이 되더라고.
그때는?
그때는 딱, 아, 나 약간 부스도 약간 답답했어요, 저는.
아,
공기가 존나 숨쉬기 힘들고 적응이 안 되니까.
야, 적응도 안 되니까.
그래서 약간 막 연습실 분위기는 되게 화기애애하고 막 약간 탁 튀었는데 대회만 가면 약간 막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놈.
근엄하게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약간 익숙하지가 않더라고. 이제 슬슬 이제 대회 이제 결승 우승하면서 이제 터졌죠.
풀리는 거지? 야, 근데 중국 그 리그랑 한국 리그랑 좀 분위기가 달라?
달라.
아마 좀 다르죠. 그러니까 약간 쿨이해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약간 한국은 뭐라 해야 되지?
중국 리그는?
되게 보면은 정말 이렇게 자꾸요.
데미지가.
와.
일단 그래서 좀 프리해요.
와, 미쳤다, 미쳤어.
약간 미국 같은 분위기라 해야 되나?
아, 중국 그거구나.
네, 약간 그런
규모도 엄청 커? 그 경기장 규모가?
경기장 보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왜 이렇게 빨리 차요?
총무입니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얘? 어떻게 잡으라고 이거?
와, 야, 저 뭐냐?
뭐지?
<laughs> 야, 뭐야? 걔 계속 찬다. 저 뭐냐? 야, 저 어떻게 계속 차는 거야? 존나 신기하네.
이거 피가 차니까 차나보다.
아, 야, 진짜 개사기네, 저거 보니까.
사기캐네. 사기캐 하신데 이거? 신고 아니에요? 이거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쩐다. 저기 되는구나, 우물에서.
사기캐 아니냐 씨.
사기캐죠.
야, 우물에서 무한이 되네.
존나 어이없네, 씨발.
자, 승리. 야, 이거 오늘 랭킹 1등 찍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에이, 아니에요. 전 프레이 형 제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봐주는 거야?
네.
야, 근데 진짜 마음 먹으면 만약에 진짜 마음 먹고 만약에 진짜 그 옛날에 그 도파가 중국에서 했던 이벤트처럼 갑자기 어떤 사람이 니한테 랭킹 1등 찍으면은 몇 억을 드릴게요 하면 찍어?
저는 그냥 그날 이후로 안 나갈 거예요.
한 달 안에 찍을 수 있어? 아, 밖에 안 나가? 한 달 안에 찍을 수 있어? 자신 있어? 어느 정도?
자신 있죠.
무조건 찍어? 무조건 가능해?
무조건이라고는 확답은 못해도 자신 있어요.
어. 오.
그냥 정말 게임할 때 목숨 걸고 하면 돼요.